아, 내가 열이 형이랑 이걸 한다니.
와, 열이 형을 만났다!
열이 소리가 없네.
러버디.
나 이 판하고 친구랑 하러 갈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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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빨리! 열이형! Ready!
열이 형.
자, 시작해볼까? 준비됐나?
아, 준비됐다!
Let's get
준비됐다!
빨리, 빨리, 빨리.
준비됐나?
Let's get it! Let's get it!
롯데님
Go go!
야, 니네 몇 살이지?
최동원 아니 동훈아 민기야 좀 조용히 좀 하자라고
열네 살이다.
전부 다
말했습니다.
열네 살.
열네 살.
야, 이제, 야. 어, 최성호.
동원아, 잘 가!
도, 동원아 잘 가.
빨리 가!
동이 가야 되는데? 뭐야? 야, 시작해. 야, 이제 조용히.
나 기억해주면 안 돼?
누군데?
나, 나, 나 민,
반말하지 마, 이 삐리리야. 씨.
저, 민기 독통.
너무 반말한다, 이 친구들.
얘들아, 예의는 지키자.
우더러는 공평해야지.
어, 하품님 어서와요.
아무래도 뭐야, 니네 아버지 뻘이셔.
하품님 어서오고.
아니 삼촌뻘이 삼촌뻘.
<clears throat> 음.
<laughs> 아버지 뻘. 우더러는 공평할 줄 알아야 돼.
음. 그래, 반말하지 말고. 자, 화이팅!
저 형 노래 다
그런가?
<clears throat> 자, 화이팅!
아, 형님, 일 등 먹여드리고 갈게요, 예.
네.
어, <clears throat> 화이팅.
형님, 제가 치킨 먹여드릴게요.
그래, 먹여줘.
백을 소리를 안 켜. 네, 아까 꺼놨.
야, 나는 다리 좋아한다.
어디 가세요?
어, 닭다리로 치킨 줘.
야, 동은아, 동은아.
아, 잠시만, 조용히 해봐, 잠시만.
백화도
백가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피카츄.
아, 이제 얘네까지만 하면 이제 좀, 이제 디스코드가 조용해질 거야. 얘네가 마지막이야, 마지막.
페카 페카도 빰빰빠빠빠빠빠 페카
아, 시끄러.
야, 배그 마이크 꺼, 배그 마이크 꺼!
페카도. 어떻게 꺼 배그 배그 마이크? 뒤질래? 아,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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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뭐야, 마이크. 빨리 꺼.
형님 이거 녹화해가지고 올리면 하루 종일 내내 그 뭐지 그냥 소리밖에 안 들릴 것 같아요.
가자! 어, 그래픽 깼.
아 맞아.
어, <clears throat> 램 추가는 모르겠어.
가자.
저기, 판매처에 물어보세요, 판매처에. 오늘 아까 치킨 먹었지. 오늘, 오늘 일 등 한 번, 이 등 두 번, 일 등 한 번, 이 등 두 번
빨간색 쟤는 어떻게 가?
나 어디가?
했고.
너 어디가?
형님 오늘 오늘 영상감 좀 구하셨습니까?
어?
오늘 영상감 좀 구하셨습니까?
영상 깡총이 뭔데?
아 영상 분량.
몰라. 아까 하나 있었어. 하나 있었어. 일, 하나.
열이 형 지금 우리 하는 거 녹화하죠?
근데 니네가 재미없으면 못 올라가. 재밌어야 올라가지.
아, 레, 내가 열이 형, 열이 형 내가 막 노래 부르고 하면은 영상 올려줄 거야?
빨리 가자!
음 편집이야.
아, 너, 너 꺼져. 아, 지금 봐봐. 입에 붙었어. 꺼져, 이 새끼야!
<laughs>
아, 진짜 욕이 절로 나오네. 이 새끼 욕 존나게 하네, 진짜. 욕이래. 반말 존나게 하네.
어, holy shit! Holy shit!
야, 민기는 앞으로 너 영원히 추방이야. 아, 꺼져. 아, 진짜 재수 더럽게 없네, 저 새끼 저거.
그냥 이거 이거 그 타이틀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너는 좋은 친구야.
아,
얘네들처럼만 하지 말자.
열이 형,
어, 아, 야.
좋겠다.
열이 형?
부르지 마, 이 새끼야. 아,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아, 진짜 미안하다고요.
존나 열받네. 아, 재수없어.
영상 그거 타이틀 닉네임은 얘들처럼만 되지 말.
나 혼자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지티 칠삼공이라고 들어봤나? 조용히 해보세요. 발소리. 어, 내가 제일 시끄럽고.
어, 나 쏜다.
근데 형님이 나이에 때에 비해 패션이 좋으셔.
잘 가. 시참은 하루 두 판, 하루 두 판. 아이고, 아이고, 잘 가라. 누가냐. 아.
니 누구야?
아, 왜? 왜 저 있는 곳으로 아무도 안 와요?
아이고, 이거 같은 편이잖아. 아이고, 미안해. 같은 편인지 몰랐어. 아이고, 미안해. 어, 미안해. 실수야, 실수. 아, 아까 얘 반말하던 걔 아니냐? 아, 아까 반말하던 걔 같은데. 내가 얘 차단했거든, 음성 차단.
형, 쟤, 야, 한 시간 동안 기다리네.
아, 아, 얘 실수다, 실수. 아, 반말하는 그 싸가지 없는 애.
쟤 한 시간 동안 기다렸네.
아, 실수야, 실수. 미안하다, 미안해.
아까 나 죽이는 줄 알았.
고의가 아니야. 고의가 아니고, 아, 미안하다, 야.
아, 위에, 위에 닉네임이 안 보였어.
이게 실수야, 실수.
위에 닉네임이 안 보였어.
아, 미안해. 아, 적인 줄 알았잖아, 나는. 아, 적인 줄 알았어, 적인 줄 알았어. 아, 미안해. 어. <clears throat> 진짜 지금도 반말하고 있어.
비스.
지금도 반말하고 있어. 보이지? 다시 해주라. 지금도 반, 끝까지 반말하지? 아, 실수입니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실수로 싸버렸네, 실수로. 아.
아, 아, 씨발!
이,
어!
아, 이거 같은 편을 쏘다니.
어, 개가 죽여라!
내가 이런, 이런 실수한 적이 내가 없었는데.
이 개가. 헬기 타고 있네, 미친년이.
아.
와, 존나 무서워.
야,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아, 실수했네.
아, 예, 형님. 와, 방금 존나 무서웠다.
아, 오늘 큰 실수했네, 오늘.
야, 너네, 너네 집, 집에 부모님 앞에서 그런 욕 하면 어떻게 되냐?
<laughs> 어, 아, 아, 아.
방금 양호님처럼 돼요. 아까 전에 양호님.
아우.
아, 근데, 아, 그때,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조용히 해. 야, 저 발소리 나, 조용히 해. 발소리 나. 야, 조용히 해봐.
아예, 아니, 그거는,
아까 양호님 완전 참교육 당하던데.
아, 겉감인데 마이, 마스크 안 써가지고 그래.
예? 방금 제가 들었을 때는 뭐, 인강을 들으라, 뭐시라 하던데.
인강 들어, 들었으니까.
아, 조용히 해봐.
형님, 저 일 킬 했습니다.
잘했어. 나도 일 킬 했어, 나도 일 킬.
아, 형님, 그 일 킬이 제일 멋졌어요.
아, 멋있었지. 아, 일 킬!
아, 일 킬 하는 거 못 봤어.
나이터!
아, 일 킬.
형, 근데, 형, 그때 제 있잖아요, 제. 제 형, 형이랑 하려고 한 시간 동안 기다렸었는데.
쟤는 왜 나갔어?
그, 그래, 한 시간, 한 시간 기다리고 반말하고. 아.
어, 어느 지역 사람인데, 대체?
열이형, 나 지금 반성 한 번만
아, 나 조용히 해봐. 어, 열이형 다 잡았네!
와.
열이형, 어.
아, 아, 요리요. 아, 아, 나 죽었죠. 나 이대로 죽는 거야?
어, 죽는 거야.
어.
어머나.
어?
그거 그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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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으로 들어가지. 밥을 일로 와. 방으로 들어가.
아, 방 문을 열어주세요.
아, 나 좆됐다. 총알 없다.
형, 나 먼저 살리면, 살리면 할 수도 있어.
총알 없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형!
이제 만나러 갑니다, 아닌가?
아, 그냥, 어, 어, 형 살려줘.
총알이 없어, 총알이. 와.
형,
엠십육.
어, 그래. 그거 한 달 뒤에 와, 한 달 뒤에.
아, 살려줘. 오른쪽에 지금 발소리.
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수류탄, 수류탄.
그,
수류탄?
위층에 있는데 따셨습니까?
뭐 위에 한 놈 있잖아. 못 땄어.
형, 형 잡으러 갈래요?
어, 가자.
따시면, 따시면 말씀해주세요.
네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까?
형, 그럼 제가 눈 뗄 테니까 형이 꼭 처리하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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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가면서. 야, 불리해. 야, 빠져, 빠져. 일로 와. 아이고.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저기, 저기, 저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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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clears throat> 아, 아깝다, 아깝다. 잘했어.
형, 우리 세 명이서 하는 건가?
아, 나 그렇게 알았어.
민기.
형, 형님, 형님, 그 뭐지, 그, 민기가
형님, 삼 킬 하셨네요.
어, 삼 킬. 어, 아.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반성하고 있다고 전해, 전해달라는데요.
어, 반성하면 한 달 뒤에 보자. 어, 한 달 뒤에 보자.